공단 급여상임이사 강청입니다. 오늘 2019년도 환산지수 평균 인상률과 추가 소요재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19년도 환산지수 평균 인상률 2.37%입니다. 추가 소요재정은 9,758억 원으로 병원과 의원, 치과, 한방, 약국, 조산원, 보건기관에 대해서 각각 수가협상을 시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의원과 치과는 안타깝게도 결렬이 되었고 병원, 한방, 약국, 조산원은 타결되었습니다. 타결된 환산지수를 말씀을 드리면 병원은 2.1, 치과하고 의원은 결렬되었지만 2.7과 2.1에서 결렬되었고 한방은 3.0, 약국은 3.1, 조산원은 3.7, 보건기관은 2.8로 타결되었습니다. 이번 평균 인상률 2.37%는 전년 대비 의료물가 상승, 진료비 증가율 감소 등을 감안하여 전년도보다 높은 수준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건보재정 7년 연속 흑자 및 총 20.8조에 달하는 누적 흑자를 둘러싸고 공급자의 높은 기대치와 가입자의 재정 악화 우려가 충돌하여 협상에 많은 난항을 겪었습니다. 공급자들은 비급여 수입 축소로 인한 요양기관의 경영 악화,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비용 증가 등을 호소하였고, 공단은 환산지수 외부 연구 용역 결과에 기반하여 의료물가지수, 소비자물가, 요양기관의 비용 증가를 반영하되 재정 상황 및 국민 부담 능력 등을 고려하여 협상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협상에서 17년 제5차 건정심에서 결정된 바에 따라 2차 상대가치 개편에 따른 재정 투입분 17년 7월부터 18년 12월에 대한 병원 및 의원 환산지수 연계 차감이 이루어졌습니다. 한편 의원과 치과는 공단이 제시한 최종 제시안과의 간격을 좁히지 못하고 결렬되었습니다. 공단 급여 상임이사로서 당사자 간 합의 원칙에 따라 전체 유형의 계약 체결을 이끌어내지 못한 결과에 대해 아쉬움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 수가 제도에 대해서도 앞으로 좀 개선할 부분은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제가 재임 기간 동안 더욱 열심히 이 부분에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난 수가 계약을 하면서 공급자 2주간 소통의 기회가 있었고 공급자 현안 사항을 청취할 수가 있었습니다. 수가 제도 및 건보제도 발전을 위해 소통 체계의 활성화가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6월 1일 재정운영위회가 심의 의결한 2019년도 요양급여 비용 계약 결과는 6월 8일 개최되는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 건정심에서 보고되며 건정심에 결렬된 의원과 치과의 환산지수를 국민건강보험법에 따라 6월 중 결정하고 이후 보건복지부 장관이 그 결과인 2019년도 요양급여 비용 명세를 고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아까 의협 발표한 거 관련해가지고서는 약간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좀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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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협 의원급하고 수가협상에 저희는 성실히 임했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의협의 어떤 정치적 성향이나 어떤 다른 액션에 신경 쓰지 않고 단지 그 의협 소속 회원들의 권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그 모습에 저희도 열심히 응해서 많은 진전을 이뤘는데 아쉽게도 마지막 수치, 저희 제시한 수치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격차를 줄이지 못해서 나간 부분은 대단히 아쉽게 생각하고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수가 협상을 진행함에 있어서 절대 뭐 도장을 찍거나 말거나 이런 식의 표현을 하지 않기 때문에 공단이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사실 자체에 대해서 상당히 유감스럽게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에서 사실 확인이 필요하시다 그러면 사실 확인을 할 용의도 있습니다만 굳이 뭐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우리 가입자뿐만 아니라 공급자들도 저희의 민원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오해 살 만한 소지의 발언이나 내용이 전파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더욱 주의해서 여러분들의 누가 되지 않도록 공단이 더 솔선수범하겠습니다. 대신에 이런 협상 과정을 자꾸 정치적 목적으로 이용하려는 그런 모습은 실망스럽기 그지없습니다. 이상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취업은 보장성 강화에 가장 협조적이었는데 결과가 굉장히 참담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
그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치과협회가 아시다시피 보장성 강화에 대단히 앞장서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가 또 감사하게 생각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 공단 입장에서는 이번에 연구 용역 결과에 따라서 어떤 등위와 격차가 정해지기 때문에 충실히 그 부분을 반영을 해서 진행을 했고 그 부분에서 원하는 수치에 도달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결렬된 부분에 대해서는 아쉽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 환산지수 협상을 꼭 보장성 강화만 연결할 것이 아니라 환산지수는 어떻게 보면은 그 매년 계약되어지는 어떤 단가를 정하는 계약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보장성 강화의 어떤 도구나 목적으로 사용돼서는 안 되고 대신에 보장성 강화 부분에서 비급여가 급여화되는 부분의 적정수가 산정에서는 앞으로 공단도 더 노력을 하고 또 정부도 같이 노력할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
병협이 거의 5, 6년 만에 2%대 인상률을 받았는데 어떤 요인으로?
네. 네. 병협의 요인은 여러 가지가 지금 있고요. 비급여의 급여화뿐만 아니라 병실간의 그 간격을 고치는 문제, 그래서 비용 소요되는 재정 그런 부분에 대한 여러 가지 또 입장 표명이 있었고 그 부분을 가입자들께 설명한 결과 나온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특별한 질문 없으시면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